여러분은 임실치즈라는 브랜드를 많이 들어보셨으리라 생각됩니다. 그러면서 한편으로는 왜 임실에서 치즈가 생산이 될까 하는 궁금증도 한 번쯤 가져보셨을 거예요. 오늘 한 사람의 힘에서 소개드릴 인물은 임실을 우리나라의 치즈 메카로 만든 지정환 신부님이십니다. 지정환 신부님의 본명은 디디에스 에스테벤스로 벨기에 출신의 천주교 신부님입니다. 지정환 신부님은 천구백삼십일 년생이며 벨기에 브뤼셀의 귀족 가문에서 삼남 이녀 가운데 막내로 태어났습니다. 가톨릭 신자들이 절대다수를 차지하고 있던 사회였고 해외에 나가 봉사하는 선교사들도 많았기 때문에 어려서부터 자연스럽게 사제의 꿈을 품게 됐다고 합니다. 그가 아홉 살이던 해 발발한 한국전쟁은 어린 그에게 한국이라는 나라를 각인시키는 계기가 됐습니다. 천구백오십이 년 레번 가톨릭 대학교 철학과를 졸업한 뒤 학생 시절 발생한 한국전쟁을 계기로 대한민국에서의 사목 활동을 결심하게 됩니다. 천구백오십팔 년 사제서품을 받고 이듬해인 오십구 년 영국의 런던 대학교에서 한국어를 일 년간 공부한 뒤 오십구 년 십이월 팔 일 천주교 전주교구 소속 신부로 대한민국에 입국하게 됩니다. 전주에서 보좌 신부로 신부 생활을 시작한 후 천구백육십일 년 부안 성당 주임 신부로 부임해 농민들과 삼 년간 바다를 간척해 농지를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삼 년의 시간이 걸려 힘들게 만든 삼십만 평의 땅을 백여 가구에게 삼천 평씩 나눠준 뒤 담낭 치료를 위해 육 개월간 벨기에를 다녀와 보니 땅들은 고리대와 노름으로 부자들에게 모두 넘어간 뒤였습니다. 염분 때문에 인내심을 갖고 농사를 지어야 하는데 당장 먹고 살 돈이 없는 농민들이 그 땅을 헐값에 넘긴 것입니다.
그때 제가 몸이 상해 쓸개 제거 수술도 받았습니다. 한마디로 쓸개 빠진 놈입니다. 하하하.
자신이 몸까지 상해가며 농민들을 위해 했던 일이 사실상 실패로 돌아가자 지 신부는 다시는 한국인들의 삶에 개입하지 않겠다 하고 다짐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천구백육십사 년 임실성당에 부임해 들판과 물만이 무성한 두메산골에서 목적 없이 방황하는 임실군민들을 본 신부님은 궁리 끝에 다른 신부님들로부터 선물받은 산양들로 산양사육을 시작하게 됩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우리나라 사람들에게 익숙하지 않은 음식인 산양유는 판로가 확보되지 않아 다시 한번 벽에 부딪히게 됩니다. 그러자 신부님은 남는 산양유로 치즈를 만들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됐고 자신도 한 번도 만들어 본 적 없는 치즈를 만들기 위한 험난한 길을 시작하게 됩니다. 처음에는 간수나 누룩을 넣어 만들며 실패를 거듭하다 프랑스 출신 신부님에게 치즈 응고제를 수소문해서 구한 뒤 보건소에서 얻은 링거병에 산양유와 응고제를 넣고 농민들을 모아 치즈를 만드는 시연회를 열게 됩니다.
어렵게 치즈는 만들 수 있다는 것을 확인했지만 상업적인 생산을 위해서는 공장과 저장고도 필요했고 제대로 된 제조 공법도 필요했습니다. 신부님은 본국의 아버지에게 도움을 요청해 이천 달러를 지원받아 작은 공장을 만들고 치즈 저장을 위한 토구를 파게 됩니다. 하지만 동네 어른들은 진척되지 않는 치즈 사업을 보며 농사일은 하지 않고 땅이나 파고 있다며 좋지 않은 시선을 보냅니다. 다급해진 신부님은 치즈 제조법을 알기 위해 프랑스와 이탈리아로 삼 개월간의 견학을 다녀오지만 당시만 해도 치즈 제조법은 산업 기밀이라 어떤 업체도 쉽게 제조법을 알려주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중 기적처럼 한 독실한 가톨릭 신자였던 치즈 기술자 한 명이 노트에 제조법을 적어 신부님에게 전해 주었다고 합니다. 인터뷰에서 남기신 그 당시의 상황입니다.
프랑스와 이탈리아의 치즈 공장을 삼 개월 동안 다니며 무작정 묻고 또 물었어요. 아무리 사정하고 부탁해도 원칙상 안 된다는 답만 들었지요. 그런데 포기하다시피 했는데 기적 같은 일이 생겼어요. 제 사정을 들은 한 이탈리아 기술자가 비법을 적은 노트를 저에게 내놓더군요. 먼 나라에서 고생하는 신부님에게 조금이라도 보탬이 되고 싶다면서요.
신부님은 기대감에 부풀어 귀국을 했지만 한 명을 빼고는 모두 산양을 팔고 떠난 뒤였습니다. 불투명한 사업의 미래를 걸고 있기에는 너무 막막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비법 노트와 유럽에서 가져온 유산균과 산도 측정기로 일정한 품질의 치즈를 생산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설득하자 다시 사람들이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어렵게 본격적인 치즈 생산이 시작되고 체다 치즈를 생산해 조선호텔에 납품을 시작하게 됩니다. 당시만 해도 미군 부대에서 불법적으로 흘러나온 치즈가 대한민국에 있는 치즈의 전부였던 터라 임실에서 만든 신선한 치즈는 호텔과 남대문의 외국인 전용 상점에서 인기를 끌게 됩니다. 그 뒤 임실 치즈 공장이 주민협동조합으로 개편되고 지정환 신부는 치즈 공장의 운영권을 주민들에게 양도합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신부님은 박정희 정권의 유신헌법에 반대하는 민주화운동에 참여했다가 시위 도중 체포되어 추방될 위기에 처합니다. 하지만 치즈 생산을 통해 농촌 발전에 헌신한 신부라는 사실을 인정받아 추방을 면하게 됩니다.
전주교구 부주교이시던 김이환 신부님이 지정환이라고 이름을 지어주셨어요. 지는 제 이름 디디에에서 그리고 신부님의 환자를 따서 적당히 만든 거죠. 나중에 보니 깊은 뜻이 있더라고요. 정의가 환하게 빛날 때까지 지랄한다.
신부님은 팔십 년 광주 민주화 운동 당시에는 우유 트럭을 직접 몰고 광주를 방문해 시민군들에게 우유를 제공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팔십일 년 신부님은 지병인 다발성 경화증의 치료를 위해 이 년간 벨기에로 떠났다가 다시 돌아옵니다. 그리고 팔십사 년 전주시 인후동에 중증 장애인을 위한 재활 공동체 무지개 가족을 만들게 됩니다.
내가 장애인이 됐으니 그들의 고통과 재활에 동참할 수 있게 됐어요.
전주 인후동의 작은 아파트에서 시작된 무지개 가족은 전주교구의 지원으로 완주의 자리를 잡았습니다. 지금까지 수많은 중증 장애인들이 이곳을 거쳐 재활하고 자립했습니다. 이천이 년에는 치즈 산업을 일구고 장애인 복지에 힘쓴 공로로 호암상을 받고 그 상금 일억 원으로 이천칠 년 무지개 장학재단을 설립합니다. 이천십육 년에는 대한민국 정부가 신부님의 봉사에 감사하는 뜻으로 대한민국 국적을 부여합니다. 그리고 창성창분을 허락받아 임실 지씨의 시조가 됩니다. 이천십구 년 사월 십삼 일 향년 팔십칠 세를 일기로 선종하시고 그의 유해는 전주시 치명자산 성직자 묘지에 안장되셨습니다. 신부님은 돌아가시기 한 해 전인 이천십팔 년 경향신문과의 인터뷰에서 이런 말씀을 남기셨습니다.
저는 단지 그들과 함께 한 것뿐입니다. 함께 배우고 사랑하면서 뭔가가 이루어지는 것이지요. 공수신태, 제가 이 말 때문에 노자를 좋아합니다. 누구나, 특히 지도자라면 이를 새겨야지요. 내가 내세울 수 있는 건 없어요. 공을 이루었다면 이내 물러나야 합니다.
현재 임실치즈가 지역사회에 끼치는 경제효과는 천억 원 이상인 것으로 추정된다고 합니다. 전국적으로 임실치즈 피자 프랜차이즈 업체만 이십여 개, 임실치즈를 쓰는 브랜드만 칠십여 개입니다. 신부님은 자신의 장례식 때 노사연의 만남을 불러줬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남기셨습니다.
우리의 모든 만남은 하나라도 우연이 없습니다. 그렇게 귀하게 만났으니 서로 사랑해야 합니다.